안녕하세요. 호두네 부동산의 마스코트 호두예요. 오늘은 강동구 명일동의 핵심 재건축 구역 삼익맨숀 아파트의 정비계획과 현재 진행 상황을 빠르게 정리해드릴게요. 삼익맨숀 아파트는 1984년 준공된 42년차 아파트로 총 768세대, 용적률 174%, 주차대수 0.85대로 노후도와 생활 인프라 부족이 문제였어요. 2011년 정비예정구역 지정 후 2017년 안전진단 D등급을 받으며 재건축이 가능해졌고 2018년 공람과 심의를 거쳐 2020년 정비구역 지정이 확정됐습니다. 2021년에는 동의율 92.7%로 조합 설립을 마쳤고 2024년에는 시공사로 대우건설이 선정됐어요. 최근 가장 큰 변화는 5동 제척입니다. 5동 반대가 계속되면서 공유물 분할 소송을 진행했고 2024년 법원 판결로 5동을 별도 필지로 분리하는 것이 확정되었고 이에 따라 정비계획과 정비구역 변경이 진행 중이에요. 새로운 정비계획을 보면 정비구역 42,000제곱미터 부지에 지하 3층 지상 39층 총 999세대로 재건축하고 임대는 94세대, 분양 905세대, 용적률은 299.85%, 건폐율 23.58%, 주차는 세대당 1.4대로 크게 개선되어 단지 남측에는 문화공원과 지하 공영주차장을 조성해 녹지와 생활환경을 강화하고 동서통경축을 확보해 개방감도 높였어요. 10m 이상 공공보행 통로도 계획돼 단지 접근성이 좋아질 예정입니다. 단지 구성은 북측 획지 1은 중대형 위주, 남측 획지 2는 중소형 위주로 나누어 설계했고 최고층은 각각 38층, 39층이에요. 주민공동시설은 경로당, 어린이집, 작은 도서관, 스카이 커뮤니티, 맘스스테이션 등이 들어오고 201동 39층에는 스카이라운지가 계획돼 있어요. 예상 분양가는 전용 59제곱미터 약 11.23억, 전용 84제곱미터 약 15.17억, 비례율은 80.81%이며 기존 평형과 유사 평형 신청 시 약 3억 중반에서 5억 초반의 분담금이 예상됩니다. 향후 일정은 2026년 초 정비계획 변경 마무리 후 시공사 확정과 사업시행인가를 위한 통합심의로 본격적인 속도전에 들어갈 전망이에요. 입지도 좋아요. 5호선 명일역 굽은다리역을 이용할 수 있고 2028년 9호선 한영외고역 개통 예정으로 교통이 크게 개선되어 구봉산, 승산산, 명일근린공원 등 녹지도 풍부하고 학군, 상권, 의료시설도 모두 갖춰 강동 내 주거 선호도가 높은 지역입니다. 조금 더 자세한 정보와 실시간 소식을 받으시려면 네이버 검색창에 호두네 부동산을 검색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